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개념 오픈토크의 김혜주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분 만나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남도 강진교육지원청에서 장학사로 근무하고 있는 김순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 재직 중인 강진교육지원청에 대해서 어떤 일 하시는지 짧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강진교육지원청은 더불어 배우며 성장하는 강진교육이라는 비전으로 강진 관내에 있는 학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학교, 교육자치를 위한 교육공동체 협력, 미래교육을 위한 대전환을 위해서 지역 맞춤형 교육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얼마 전에 아주 특별한 프로젝트를 진행했다고 들었어요. 작천초등학교랑 뮤지컬을 제작했다고요?
네, 커튼콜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민관학이 협력해서 교육 뮤지컬을 만들었는데요.
네.
제가 평소에 예술교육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고 모든 아이들은 일상에서 예술을 느끼고 즐길 권리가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런 생각과 함께 전남에는 작은 학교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작은 학교의 특색을 함께 지원할 수 있는 좀 방안을 고민하다가 이렇게 교육 뮤지컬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방금 전에 제작한 뮤지컬 이름이 커튼콜이라고 하셨는데 이 커튼콜이라는 이름을 칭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커튼콜은 그 뮤지컬 용어인데요. 공연 중에서 그 공연에 참여했던 모든 배우들이나 스태프들이 유일하게 무대에 올라갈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게 민관학이 함께 협력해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민관학 모두가 한 무대 위에 올라와서 서로 협력해서 뭔가를 만들어간다는 그런 취지를 좀 담고 싶어가지고 커튼콜 프로젝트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뮤지컬을 제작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이 뮤지컬이 어떤 내용으로 제작이 됐을까요?
우선은 뮤지컬 소재를 찾을 때 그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소재로 하면 좋은 특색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찾게 된 것이 작천면 교동마을에 있는 선돌감깨라는 세시풍속이었고요. 그와 함께 강진의 그 다리골 이야기라는 호랑이 설화를 연결해서 선돌 할매와 할배가 그 마을의 수호신이죠.
네.
그 수호신들이 고약한 호랑이로부터 마을 사람들을 이렇게 지켜준다는 그런 이야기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초등학교가 정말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많은 초등학교들 중에서 작천초등학교와 제작을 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을까요?
네, 작천초등학교는 전교생이 23명인 작은 학교입니다. 그 중에서 9명은 농산어촌 유학을 온 유학생이고요. 그래서 작은 학교이면서 강진에서 유학생이 가장 많은 이 작천초등학교에서 프로젝트가 활성화가 된다면 작은 학교의 특색도 살리고 또 농산어촌 유학을 온 유학생에게는 색다른 경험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작천초등학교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이들에게도 정말 멋진 경험이 됐을 것 같습니다. 또 강진 문화의 밤 행사에서 갈라쇼로 뮤지컬을 선보였다고 들었습니다. 이 관광객분들의 반응이 뜨거웠을 것 같습니다. 어땠을까요?
네, 아이들이 오프닝 무대를 섰는데요. 리허설이 오프닝 무대 바로 직전에 이제 있었습니다. 이제 그때 무대에 앉아 계셨던 이제 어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처음에는 그냥 아이들이 올라가니까 이제 귀엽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보시곤 했었는데 막상 공연이 끝나고 났을 때 그 아이들에게 보내는 그런 박수나 환호 소리가 저에게는 좀 느낌이 다르게 전달이 됐었거든요. 좀 진심으로 아이들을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그런 마음이 박수 소리에서 전해져가지고 저도 좀 감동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뮤지컬은 어디서 볼 수가 있을까요?
우선 지난 11월 3일에 작천초, 병영초, 옴촌초라는 세 학교가 연합으로 학예회를 진행했어요.
네.
그때 학예회 무대에 한번 올랐고요. 이어서 11월 17일 금요일에 강진 아트홀 대공연장에서 강진 미래교육지구 성과 나눔 행사가 있습니다. 그때 피날레 공연으로 오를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전국 학생 예술 동아리 페스티벌에 작천초 아이들의 무대를 신청을 했는데 그게 만약에 이제 선정이 된다면 12월 중에 아마 서울에서 공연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과 함께 협력해서 진행했던 프로젝트다 보니까 이 중간에 기억에 남는 일이 참 다양했을 것 같습니다. 기억에 좋았던 것도 있고 또 반대로 힘들었던 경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없을까요?
힘든 점보다는 하고 싶었던 좀 프로젝트여서 즐겁게 진행을 했고요.
네.
그러면서 고민했던 지점이 학교에는 부담을 최소화하고 그러면서도 온전하게 아이들이 예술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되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관학이 협력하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행정적인 어떤 처리라든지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민관이 맡아서 주도적으로 하고 학교에서는 아이들과의 활동에만 좀 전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을 했었는데요.
네.
불편하다고 하면 아마 이제 그런 행정적인 처리나 추진 같은 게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건 원래 제가 이제 해야 되는 이제 역할이고 학교에서도 그런 부분에 조금 만족감을 표현해 줘가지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훌륭한 뮤지컬이 탄생한 배경에는 이런 민관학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많은 분들이 있는데요.
네.
예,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여러 사람들과 많은 협의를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강진군의 문예진흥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태경 차장님이 이 선돌감기라는 아이디어를 주셨고요.
네.
그리고 강진군의 지역문화활력 촉진사업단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김병희 사업단장님이 좋은 또 예술단체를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아이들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같이 참여하게 된 예술단체가 문화공동체 딴청이라는 곳인데요. 거기에 있는 그 김유경 대표와 그 예술인들이 아이들과 너무 정말 열정적으로 같이 참여하고 극을 만들어가는 활동을 진행해줘가지고 좋은 무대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좀 고마운 분들이 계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 프로젝트를 학교에 처음 제안했을 때 선뜻 제안에 응해주셨던 이희수 교장 선생님과 김성옥 교감 선생님, 그리고 실무를 도맡아 추진해줬던 김승환 교무부장님이 계세요.
네.
그분들과 함께 이 프로젝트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작천초등학교 모든 아이들에게 좀 고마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짧게 듣기만 해도 많은 분들의 노고가 숨겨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뮤지컬 제작을 발판으로 강진교육지원청의 앞으로 목표나 계획 들어보면서 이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진교육지원청은 지금 미래교육과 교육자치라는 두 과제를 바라보면서 늘 고민하고 실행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 커튼콜 프로젝트가 그 두 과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모델이나 실천 방향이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어서 추진하게 될 그 공동교육과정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과도 연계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순오 장학사님 만나봤는데요. 앞으로 더 발전된 교육 환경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